208년 양양 전투 조조의 가짜 약과 믿음의 힘. 기원 후 208년 조조는 형주 정벌을 위해 남하하며 조인에게 명해 형주의 관문인 양양을 수복하게 합니다. 그러나 북방 출신 병사들은 익숙지 않은 남방의 습기와 수인성 질병으로 대거 열병에 걸려 사기가 무너지고 맙니다. 조조는 군의 동요를 듣고 곧장 대책을 내립니다. 그가 병사들에게 나눠준 신약은 사실 밀가루 환약, 즉 아무 효능도 없는 가짜 약 플라시보이었습니다. 그러나 조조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이 약을 먹으면 반드시 낫는다. 병은 병이 아니라 마음이다. 믿음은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병사들은 조조의 말에 자기암시를 걸며 회복세를 보였고 곧 사기도 회복되어 양양을 점령, 형주 진입의 교두보를 마련하게 됩니다. 이 일화는 단지 지략의 승리가 아닌 인간 심리의 힘을 꿰뚫은 사례입니다. 조조는 병이 몸에서 시작되지만 마음에서 자란다는 진리를 꿰뚫고 있었습니다. 주인은 이런 말을 남겼죠. 마음이 곧 몸의 주인이니 마음이 정하면 병도 스스로 사라진다. 자기암시는 자기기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의지와 믿음이 몸을 이끄는 통로입니다. 조조가 쥐어준 건 단순한 밀가루가 아니라 마음을 다시 일으키는 신념의 씨앗이었습니다.